안녕하십니까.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 토지의 현장에 나와서 지금 주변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전경을 비춰드리고 있는데 위치는 경기 포천시 이동면 도평리에 소재하는 전체 토지 면적은 칠천백이십일 평이고요. 흔히 우리가 얘기할 때 백운계곡 라인이다 이렇게 불리워지는 지역입니다. 지금 이렇게 토지의 전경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어, 다리가 있어요. 계곡을 지나야 해당 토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노란 지금 간판 보이시죠? 예, 여기를 우회전해서 들어가시면은 이제 해당 토지가 나오는데, 어, 이쪽이 이제 그 유명한 백운계곡이라고 불리우는 그 라인입니다. 주변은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음식점이라든지 펜션, 캠핑장 같은 것이 주류를 이룹니다. 지금은 비가 많이 안 내려서 계곡의, 어, 수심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지만 여름이 되면 이제 비가 좀 많이 오고 그러면은 물이 또 깨끗하잖아요. 여름 휴가지의 대표적인, 포천 지역의 대표적인 것 중에 산정호수하고 백운계곡은 다 아실 겁니다. 그 라인에 있는 토지다라는 것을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쪽으로 지금 다리 위를 건너가고 있는데요. 공용도로 부분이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다리는. 자, 요렇게 지금 왔을 때 전면에 보이는데 왼쪽에, 왼쪽은 포함이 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별도의 캠핑장입니다. 사유지고요. 꽃갈 모양으로 된 거 있잖아요. 거기 바로 경계를 표시해 놓은 것 같습니다. 왼편의 캠핑장에서. 거기 너머부터 바로 포함이 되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나무 사이에 노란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요. 제가 촬영하기 전에 가서 보니까, 어, 칠천백이십일 평 전체를 토지주가 매매하겠다라고 걸어놓은 현수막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노란 현수막 보이시잖아요. 예, 이 부분 제가 좀 확대를 하고 있는데 현 위치 토지 매매라고 분명히 걸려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요렇게 지금 여기 걸려 있는 부분이 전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면적이 천삼백오십일 평입니다. 경사도는 이십 도 이상 되지는 않는 평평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비춰드리는 쪽은 전부 다 전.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필지가 임야인데 오천육백 평입니다. 칠천백이십일 평 중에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데 오천육백 평 중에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경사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전체 토지의 사십오 퍼센트는 이십오 도 이상이 되는 급경사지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비춰드리는 쪽이 도로 부분입니다. 도로 백칠십 평 참고해 주시고요. 정확하게 공용도로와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진입하는 부분을 제가 지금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 다리는 계곡을 넘어오기 위해서 진입하기 위한 다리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위치 이동해서 촬영하겠습니다. 예, 위치를 약간 바꾼 겁니다. 토지주가 아, 전체 토지를 매매하겠다고 현수막을 걸어 놓은 부분, 그 바로 뒷부분입니다. 예, 지금 보이시잖아요. 제가 아까 여기, 어, 다리 있는 쪽에서 이쪽 현수막 지금 보이시죠? 나무 사이에 걸려 있는 거. 이쪽을 비춰서 촬영을 했는데 그 너머로 지금 바로 온 거예요. 전체적으로 지금 도로 쪽하고, 어, 전입니다. 이게 지금 다 상당히 넓, 넓습니다. 전에 해당되는 부분도 천삼백오십일 평이나 되는데 약간 둔덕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를 딱 넘어오니까, 걸어서 오, 오니까 바로 이렇게 광활한 면-, 면적이 나옵니다. 경사도랄 게 없어요. 굉장히 그냥 평평한 모양을 띱니다. 완전 평탄은 아니지만 경사도랄 게 없습니다. 이십 도 이상 되는 게 없어요. 지금 비춰드리는 이 전에 해당되는 천삼백오십일 평은 뭐를 해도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면적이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임야 부분도 지금 제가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멀리 있는 겁니다. 멀리, 굉장히 멀리. 천삼백오십일 평 평탄한 곳에서부터 같이 접해 있기는 한데, 예, 상당히 좀 여기서는 좀 멀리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 급경사에 해당되는 부분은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제가 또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위치 이동해서 촬영은 하겠지만, 어, 지금 요렇게 비춰드리는 거 왼편 쪽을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그 시설물 있는 쪽은 예, 캠핑장의 또 다른 사유지입니다. 거기는 해당이 안 되는 걸로 보이고요. 펜스 쳐져 있는 것도 보입니다. 예, 요렇게 거기를 제외한 것은 다 해당 경매 물건에 포함되는 천삼백오십일 평 전에 해당되는 지역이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쭉 조금 조금씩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경사도가 거의 없어요. 예, 괜찮습니다. 땅은. 땅은 괜찮다. 전에 대한 부분은. 그 다음에 어떤 부분으로 사용하실지를 생각을 하셔야 될 텐데, 아, 캠핑장이라든지 이런 것은 지금 너무 많은 상태로 보입니다. 계곡을 따라서도 포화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다른 용도로 찾았습니다. 이전에 이쪽에서 문의가 있으셨던 분이 있으셔서, 어, 저희가 그쪽에 대한 부분으로, 어, 생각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위치 더 안쪽으로 이동해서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예, 지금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전에 대한 부분 계속 촬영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평탄한 지역은 전부 다 전입니다. 토지 면적이 전에 해당되는 부분이 천삼백오십일 평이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돌면서 예, 비춰드리는 쪽 전부 다 전입니다. 천삼백오십일 평. 지금 영상으로 확인이 되겠지만 경사도랄 게 없어요. 굉장히 그냥 평평한 모습을 띈다. 경사도가 십오 도가 넘는 게 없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환경 평가에서, 어, 다 확인이 된 부분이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요. 문제가 이제 임야에 대한 부분인데, 임야가 칠천백이십일 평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오천육백 평인데 지금 요렇게 비춰드렸을 때 조금 먼 거리에 보면은 나무들이 빽빽하게 있는데 색깔이 좀 다르죠. 울창한 쪽에 훨씬 더 짙은 녹색을 띠는데 그쪽 부분이 임야가 되는 겁니다. 경사도가 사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십오 도 이상의 급경사지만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는 이십 도 미만의 완만한 경사를 보여줍니다. 그쪽으로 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텐데, 칠천백이십일 평 중에 전에 대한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러나 임야에 대한 부분은 농림지역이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의정부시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저희 협선 법원 경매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네이버 블로그도 함께 운영합니다. 검색어에 협선을 치시면 지적도라든지 경사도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최초 감정가 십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 회 유찰된 금액 오억 칠백만 원으로 사월 이십칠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진행 예정으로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주도 전체 토지를 매매하려는 움직임도 있는 만큼 평소 이 지역의 토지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토지 이용에 대한 부분도 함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기 포천시 이동면 도평리에 소재하는 토지에 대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